아, 배고프다. 냉장고나 좀 열어볼까? 오, 푸딩이 있네. 그렇지, 푸딩 먹어야지 오늘은. 아, 역시 푸딩이 맛있구만. 다 내꺼. 다음날.
ないないないない。プリンがない。
뭐야, 목소리 왜 이렇게 귀여워.
冷蔵庫のプリン食べられた。
작년 여름방학을 강타했던 엄마는 게임을 숨겼다가 얼마 전에 이 편이 출시가 됐었죠. 그리고 일 년이 지난 요번 여름방학에 또 신작이 등장했습니다. 자, 이번에는 냉장고에 푸딩이 없어졌다고 해서 일단 메인을 보니까 엄마나 아빠, 할아버지는 등장을 하지 않는 것 같고요. 대신에 우리 귀여운 주인공이랑 더 귀여워 보이는 우리 누나 같은데 요 두 명 남매가 또 새로운 에피소드를 만들어내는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라면부터 해서 비상금까지 상당히 많은 카피 작품들이 나왔었는데 원조는 다르겠죠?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출발. 오, 오늘 이십 일까지 있네. 출발합니다. 자, 우리 주인공이랑 누나네. 키가 크니까 누나 같은데 누나가 더 귀엽네. 자, 동생이 지금 푸딩을 먹고 도망가는 상태인 것 같은데 숨겨줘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우선은 요거 한번 커튼부터 한번 열어보면은 누나가 있는 건 아니겠죠? 오, 좋았어. 없어. 숨어야 되겠다. 아, 숨는 거네. 그렇지. 자, 누나가 지금 푸딩이 없어서 잔뜩 화가 난 것 같은데 도망가서 클리어 졌습니다. 도망가야 되겠다. 아, 또 따라와 누나. 어떻게 된 거야? 자, 두 번째 책장에 숨어야 될 것 같은데, 자, 요번엔 어떻게 해야 되죠? 책장에 숨어야 될 것 같은데, 그렇지. 조립은 못하는데 안 걸리나 이게? 아! <laughs> 이거 아니구나.
チキショー。
와, 누나 엄청 무섭네. 보스몹인 줄 알았어. 아, 여기도 있는데, 자, 우선은 자, 요 책 사이에, 오, 그렇지. 책에 딱 들어가 버리니까 이거는 못 찾지. 와, 약간 또 도망가야지. 와, 이거 진짜 보스몹 잡는 느낌인데. 자, 이번에는 소파가 등장했습니다. 자, 요번엔 옆에도 뭔가가 있는데 소파부터 한번 숨어볼까? 소파 밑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커서 못 들어가죠. 아, 이건 아니야. 자, 빨리 도망가야 돼. 자, 요번에는 신문지가 있는데 신문지를 get하고 요거 열어보면은 여기 숨으면 걸리겠죠? 아, 요번엔 투명해서 걸려버렸네. 그렇다면은 신문지를 활용을 해서, 자, 아빠 흉내 내야 되겠다. 신문 봐야지. 그렇지. 오, 네 번째 방으로 들어왔습니다. 와, 완전히 부자네. 방이 왜 이렇게 많아? 자, 여기에 뭔가가 있는데, 자, 위장을 하려면 왼쪽이 좋겠죠? 자, 왼쪽 위장. 그렇지. 모르죠? 색깔이 중요하다 보니까 손은 다 보이는데, 그렇지. 와, 오, 할아버지가 나왔네. 할아버지가 역시 나오는구나. 자, 우리 엑스트라 거기다가 여기 안에 뭔가 있는데 저기 뚫려 있으니까, 아, 요 할아버지를 또 활용하는 것 같습니다. 자, 우선은 오, 요거 두 개 득템을 하고 나서, 자, 요거를 하고 요거, 요거는 뭐지? 이거는 당연히 걸리지. 뭐야, 바보야? 그렇지. 자, 할아버지한테 마스크 딱 씌우고, 아, 어, 이거 전작에서 본 것 같은데. 자, 옷 입혀드려야 되겠다. 오, 뭐야. 오, 설마 이걸 안 걸려? 와, 뭐야 이게.
やり
자, 언제까지 도망다녀야 하는 것인지. 푸딩 하나 먹었다고 뭐 난리 나버렸구만. 오, 요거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약간 비슷한 느낌인데 요거 부수면 왠지 누나가 있을 그런 느낌이지요. 원래는 엄마였는데 이제 누나한테도 피해야 된다는 사실 일단 깨보겠습니다. 박, 오!
ママ。
뭐야, 엄마. <laughs> 이번에는 엄마한테도 도망을 가버리면서. 그렇다면은 어떻게 해야 된다? 여기 숨을 수 있나? 그렇지. 여기 바로 계라니까. 어, 이거 왠지 비상금 때 갇혔던 그런 느낌이 좀 드는데, 아, 역시나 원작은 다르죠. 일곱 번째까지 순식간에 넘어버렸습니다. 요번엔 체어샷을 날릴 법한 그런 접이식 의자인데 할아버지가 또 등장을 했습니다. 거기다 이거는 뭐죠? 만보기 같은 뭐 그런 느낌인데, 자, 할아버지 의자에 딱 앉혀드리면서, 아, 와, 레슬링 좀 하셨네. 의자 하나 더 들고 그 다음에 요거 딱 들어버리고, 이거 들어볼까? 안 되는 것 같은데. 어, 의자를 하나 놔두고 요거 올려놓으면은 이게 뭐야? <laughs> 이게 뭐죠? 저거 뭔지 모르겠는데? 뭐야, 뭐 감독관이 됐어? 어떻게 된 거야? 자, 와, 방 엄청 많네. 뭐 완전히 뭐 강남에 금수저가 따로 없구만. 자, 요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스위치를 끄고 뭔가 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자, 불을 꺼버리고, 자, 은신 모드로 딱 들어가 버리면은 당연히 안 보이겠죠? 그렇지. 아, 누나가 이쁘기만 하고 뭐 눈이 안 좋구만. 이상한데 불 켜면 끝인가? 그렇지. 자, 요번에는 취침 중인 우리 할아버지를 피해서 뭔가를 하는 것 같은데, 여기 숨은 당연히 보이잖아. 이 뭐야. 그렇지. 그렇다면은 왠지 할아버지랑 같이 들어가서 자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죠. 요건 아니잖아. 어, 약간 전구 부분이 이상한데. 와, 다 컸네 우리 주인공. 그러면 할아버지 요 담요 밑에 숨어야 되겠다. 그렇지. 약간 그림이 좀 이상하기는 한데. 아, <laughs> 뭐야 이거. 할아버지 깜짝 놀랐네. 남자가 그러면 안 돼. 할아버지 면상에 건드려볼까? 오, 요렇게 숨으면은, 아, 이게 팔처럼 보이는구나. 우와. 뭐야, 계속 걸리는데 어떻게 된 거야. 자, 그렇다면 대충 힌트가 나왔죠? 요 밑으로 가야 되겠네. 그렇지. 요렇게 하면 되겠다. 와, 할아버지 키 엄청 큰데? 와, 안 걸렸어. 근데 할아버지는 남자가 그러면 안 좋아할 것 같아. 그렇지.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열 번째. 와, 뭐야, 왜 공원 벤치가 여기 나온 거지? 몰라, 이거 뭐야? 자, 요게 뭐지? 웬 콩 같은 게 그려져 있는데, 자, 요건 창문이고, 오, 비둘기가 있네. 창문을 열어서 비둘, 아니, 넘어가면 안 되죠. 아, 낙사를 해버렸습니다. 그렇다면은 모이를 주는 것 같은데 요거 열어놓고 여기 딱 앉아버리면은, 자, 모이를 주고 비둘기가 몰아들어 버리면서, 자, 이걸 안 걸리는 게 상당히 특이하긴 하는데 괜찮아. 뭐 원작의 병맛을 잘 살렸구만. 그렇지. 자, 여기는 접시가 하나가 있고 냉장고가 있는데 당근이 등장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이게 뭐야? 요거 왠지 전작에서 나왔던 그런 느낌인데, 자, 요걸로 자, 유인을 해서 머리 내리고 뒤에 숨어버려. 자, 얘 건드려보자. 올라탈 수가 없네. 오, 아, 와, 괴물이네. 여기 놔두고 왔을 때 딱 건드려버리면 그렇지. 딱 올라타버렸더니 아무것도 모르죠. 그렇지. 누나도 키가 큰데 우리 기린보다는 짧지. 와, 그렇지. 자, 요번에는 열두 번째 방에 왔더니 이상한 아재들이 두 명이 등장했습니다. 자, 농구공을 하나 주면서 자, 농구 선수랑 심판 같은데 한번 줘봅시다. 자, 심판한테 줬더니 오, 그렇지. 이게 뭐야? 공을 뺏기면 안 되는 건가? 어떻게 된 거야? 요번엔 선수한테 선수한테 주고 가버리고. 그러면 점프볼을 해서 공을 뺏어 보겠습니다. 자, 공을 심판한테 주고, 자, 지금이다. 그렇지. 요게 바로 게르니까. 끝난 거 아니야? 오, 그렇지. 오, 요렇게 선수를 이용을 해서 딱 숨어버린 다음에 클리어. 십삼 일차. 와, 엄청나게 큰 볼링 핀들이 등장했습니다. 자, 그리고 볼링공까지 나왔고요. 이 구멍이 좀 뚫려 있는데 여기 숨는 것 같은데. 와, 이게 뭐야? 공은 굴리지도 않고 요게 바로 게르니까. 그렇지. 와, 볼링공인 줄 알았네. 열네 번째로 들어갑니다. 자, 이번엔 접시가 두 개가 있고, 와, 사과에다가 이거는 배인가? 자, 그리고 서랍도 있는데 이거는 뭐야? 동생인가? 애긴 것 같은데 동생이 있네. 그렇지. 이거는 깎는 것 같은데 깎아볼까? 이게 요런 거를 올려놓고 깎아주는 것 같은데. 오, 뭐야, 커졌어. 이거 뭐죠? 뭔가가 있는데. 아우, 고양이가. 자, 그렇다면은 사과를 잘라봐야 되겠다. 사과를, 아, 커지게 하는 거였지. 커지게 해놓고 이것도 되는데 같이 해봐야 되겠다. 둘 다 커졌죠? 옆에는 고양이가 있었으니까 여기 큰 데는 숨을 수 있겠는데? 그렇지. 숨어버려. 이역이 바로 게르니까. 그렇지. 엄청나게 큰데? 누가 봐도 수상하지만 클리어. 오, 고양이 귀요미까지. 자, 요번에는 도끼가 등장했습니다. 오, 쇠도끼에다가 요거는 물웅덩이. 역시나 금도끼, 은도끼 느낌인데 요거는 지갑 주스면은 경찰 오지 않나? 아, 역시나 원작에 충실하는구만. 그렇다면은 요거를 주워서 대나무나 잘라볼까? 오, 대나무 숨었어. 걸려버렸네. 그렇다면은 요거를 주워서 역시 던져버려야지. 신령이 땅 튀어나오면서 뭐야, 이건 생각 못했는데 잘라버리자. 그냥 베어버려. 자, 대나무까지. 아, 물에 들어가서 요걸로 숨 쉬어야 되겠다. 그렇지. 이옥에 바로 기르니까. 그렇지. 그렇지. 숨 쉬고 있죠? 몰라 몰라. 그렇지. 와, 이거 너무 쉬운데.
자, 요번에는 아, 요거 그거 같은데 팡팡 튀는 거죠. 요거 하나밖에 없는데 그렇다면 여기 올라가 보자. 자, 높이 뛰어서 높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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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 높이 타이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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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타이밍 한 번 더 타이밍 한 번 더 타이밍. 요게 바로 기르니 한 번 더. 그렇지. 이거 왜 안 끝나? 됐다. 그렇지. 뭐 롤링 스카이를 좀 했기 때문에 요 정도는 사뿐하죠. 그렇지. 요게 바로 기르니까. 십칠 일차 이게 뭐야? 자, 고기 굽는 것 같은데 거에다가 낚시까지 등장을 했고요. 이거는 <laughs> 방 옆에 왠지 물이 있는 것 같은데 여기 밑에 보면은 오, 불 피우는 것도 있고 낚시랑 불 피우기 뭐 이런 느낌인데 고기를 잡아서 불을 피우는 그런 느낌이지요. 낚시부터 낚시부터 딱 들어가주면은 자, 뭔가 미끼가 있어야지 물리겠죠. 어, 걸렸다 걸렸다 걸렸다. 아닌가? 잘 보고 들어갔을 때 바로 당겨버려요. 자, 가만히 있다가 들어갔을 때 그렇지. 뭐야, 일단 장화를 구해서 이거 태우는 건가? 자, 이거 태우면서 연기에 숨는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 자, 말도 안 되는 거였죠. 자, 하나는 신발이었고, 와, 이제는 뭐 순발력까지 테스트하는 그런 병맛이 되어버렸습니다. 진정한 병맛이네. 그렇지. 이제 고기가 나와버렸어. 올려놓고 성냥 들어서 불 태워서 먹어버리자. 자, 숨으면 안 걸릴 것 같은데 연기가 나면서 가려지죠. 그렇지. 지금 누나가 그렇지. 오, 점점 더 발전하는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그렇지. 자, 이번에는 일반적인 소파에다가 서랍, 그리고 엄마가 숨어있는데 건드리면 안 되겠죠. 엄마는 게임을 숨겼다로 바뀌었나? 어떻게 된 거야? 자, 게임하고 있어야 되겠네. 이러면 또 엄마가 화가 나버리면서. 잠깐만, 여기에서 옆으로 가니까 아니 뭐야, 이 메뉴가 또 있는데 이게 뭐지? 아, 그렇지. <laughs> 참네. 완전히 뭐 쩔어버리는 것 같은데 역시나 뭐 병맛의 최고봉인 게임이구만. 그렇지. 벌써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요번에는 어떤 엔딩이 기다리고 있을지 많이 기대가 되는 그런 부분이고요. 자, 여기는 비었고 여기도 비었고 아무것도 없어. 어떻게 된 거죠? 자, 벌 쓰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자, 이제 누나한테 사과를 해야 되는 그런 부분인가? 이거 뭐야? 오, 뭐야 이게? 자, 가만히 누르고 있으니까 안 걸리는데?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오, 요거는 약간 이상한데, 와, 이게 점점 더 진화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왜 이런지 모르겠는데 드디어 마지막으로, 자, 마지막 이십으로 돌아왔습니다. 요거 우물인데, 요 우물에 들어가면은 못 나올 것 같은데, 이거 왠지 예전에 엄마한테 돌을 던졌던 그런 것도 생각이 나는데, 자, 일 년 전 추억이 과연 통할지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은데 들어갔어. 자, 일단은 어떻게 나와 근데?
또 왔어, 누나. 누나 왕복 중. 또 왔어. 저 어떻게 된 거죠? 누나 이상한데? 동생이 지금 못 나오는 것 같은 그런 걸 눈치챈 것 같죠? 술래잡기 놀이하다가 자, 동생이 못 나오는 걸 확인을 해버렸는데, 자, 어떻게 꺼내줘야 되지? 룸 물음표. 자, 불을 켜고 브금이 멈추면서 이상해졌습니다. 또 어떤 엔딩 기다리고 있을지. 자, 빠져나가야 될 텐데. 자, 누나는 위에 있고. 자, 어떻게 된 거지? 자, 갑자기 누나로 바뀌었는데? 이게 뭐죠? 뭐야? 오, 이상해 이거. 와, 이게 다시 돌아가는 것도 있네. 이걸 구해줘야 되는 것 같은데? 자, 그러면은 다시 동생을 꺼내줄 거를 찾아야 되는 것 같은데. 와, 술래잡기 역시 누나가 마음이 넓어. 자, 할아버지도 아니고, 자, 고양이도 아니죠. 그렇지. 자, 계속 룸은 이십인데, 자, 여기로 더 이상은 못 가는데. 자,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자, 엄마한테 도움을 요청해야 되는 건가? 아, 오, <laughs> 뭐야 이거. 같이 뛰어다니는데 안 되겠다. 자, 어른들을 다 불러 모아야 되겠어. 동생이 밑에 빠져버렸어요. 요거 딱 눌러보면 고양이도 데려가. 고양이도 데려가자, 고양이도. 자, 고양이야. 동생이 빠져버렸어. <laughs> 그렇지. 다가, 다가. 그렇지. 할아버지도 깨워. 할아버지, 할아버지 빨리. 뭐야. 아들이 빠졌다고? 뭐야 이거. 역시나 아빠인지 할아버지 모르겠는데 아빠라면은 능력이 상당히 좋은 영감인 것 같습니다. 자, 요것도 줍고 그 다음에 다음으로, 자, 여기서 물에 있는 뭔가도 도움 요청하자. 안되네. 자, 동생 구해야 돼. 자, 한 번 더. 자, 동생을 구해야 됩니다. 왔어, 왔어. 자, 지금이야. 전부 다 데리고 왔어. 자, 그런데 아, 이게 성냥을 떨어뜨려줘야 되는구나. 아, 알겠다. 오, 어떻게 하는 건지 알겠어. 자, 일단은 이렇게 다 데리고 왔는데 요거 딱 던져주면서, 그렇지. 아랫집에 갇혀버렸는데, 자, 요렇게 해서, 자, 성냥 줍고, 오, 이제 멀티플레이까지 되는 것 같은데 딱 불 붙이고, 오, 상자가 나왔습니다. 자, 요거 뭔지 보면은 도끼로 부셔야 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죠. 그렇다면은 자, 한 번 더 누나한테 도움을 요청하면서, 역시나 어린이들이다 보니까 장난 요소가 상당히 많아진 것 같은 그런 느낌이고요. 자, 엄마랑 저런 사람들은 뭐 하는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뭐 용도가 다 있겠죠. 부셔버려. 자, 부셔버렸더니 밧줄이 등장했습니다. 좋았어. 이렇게 하고 다 끌어당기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이렇게 해버리면은 와, 힘도 세네. 이렇게 해버리고, 그 다음에 다 땡겨줘야죠. 그렇지. 고양이까지 등장을 해서 영차 영차 땡겨버리면은 어떻게 된다? 동생이 나올 때가 됐다. 그렇지. 동생이 다시 끌어올려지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약간 원이랑 투처럼 그런 감동 요소가 약간 떨어지는 것 같기는 한데 결국은 이렇게 가족의 도움으로 튀어나와 버렸고요. 그렇지. 음, 성공적으로 탈출에 성공을 했습니다. 감동이 약간 좀 떨어지는 것 같기는 한데 그래도 작년에 플레이했던 그 추억을 바탕으로 재미있게 한번 플레이를 해봤고요. 요게 은근히 인기가 있다 보니까 계속해서 이렇게 후속작이 나오는 것 같은데, 자, 그렇다면은 다음에는 또 어떤 후속작이 나올지, 그리고 주인공이 아빠가 됐을 때 또 딸이 나왔었는데 그 딸의 후속작은 언제 나올지 상당히 기대를 해보면서 다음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